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남자가 진짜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는지 아닌지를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냥 단순히 겉으로만 사랑을 하는 건지 아니면 정말 나랑 끝까지 갈 생각으로 깊이 있게 진지하게 생각하는지를 파악을 하려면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 되는데, 여기까지는 당연히 뻔한 소리죠, 너무. <laughs> 특히 나랑 이제 다투게 되거나 어떤 생각에 대해서 내가 하려고 하는 대로 그냥 대충 우쭈쭈 해주면서 동조해주고 맞춰주고 뭐 이렇게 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 문제에 대해서는 끝까지 설득을 하려고 노력하는지 이걸 보면 되는데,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이런 말 많이 하십니다. 미디어에서도 그런 말 많이 했죠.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내 편을 들어주면 되는데 왜 자꾸 문제 해결해 주려고 해서 싸움을 만드냐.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는, 사실은 남자 입장에서도 굳이 그거 일일이 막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설명을 하면서 상대를 설득시키려고 하거나 다투게 되거나 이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그랬어 우쭈쭈 해주면 문제 끝나요. 그러면 서로 싸울 일도 없고 나도 점수 없고 굉장히 편하고 간단합니다. 근데 진짜 만약에 이 남자가 그 여자분을 진심으로 생각을 하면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이 좀 안 맞지 않아? 너가 이거는 조금 과한 거 아니야? 이런 말을 해줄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이 사람의 생각을 조금이라도 개선을 시키거나 아니면 이 사람의 생각을 더 깊이 있게 파악하거나 혹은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를 전달을 함으로써 우리가 앞으로 정말 깊이 있게 더 만나게 되고 길게 가려면 결혼이나 이런 것까지도 생각을 한다 그러면 이 가치관이라는 게 좀 맞아야 되는데, 안 맞더라도 서로 이해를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받아들이고 고치거나 이런 부분이 필요하잖아요. 그거를 생각을 한다고 하면 지금 당장 조금 티격태격하거나 좋은 점수를 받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거를 진짜 진지하게 생각하면, 상대를 정말 진지하게 생각하면 그런 부분에 대한 대화를 계속 많이 해야 될 거고, 그래서 이거는 너가 정말 생각이 너무 틀린 것 같은데 나랑 안 맞네 이러면, 아 그럼 우리는 깊이 있게 계속 가긴 힘들겠다 이런 경우까지도 나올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얘를 가볍고 대충 생각하면 만나다가 언제든지 좀 있다가 그냥 헤어질지도 모른다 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굳이 그거 싸울 필요 있어요? 전혀 없겠죠. 부모들도 그렇잖아요. 내 자식이 아니면 얘가 버릇이 좀 나빠도 굳이 그거 거들면서 뭐 이래야지 저래야지 말할 필요 없습니다. 애들 괜히 반항이나 하고 그 부모님이랑 싸우게 될 수도 있고 그런 거 필요 없죠. 그냥 나한테 피해 안 오면 끝이에요. 왜? 내 새끼도 아닌데 내가 굳이 뭐하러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걔한테 좋은 교육을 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까? 그러지 않죠. 그래서 여성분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남자들의 접근을 조금은 다른 시각으로 해석을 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상대방에 대한 깊이 있는 어떤 배려나 깊이 있는 대화를 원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남자도 그거 짜증나서 막 해내는 분도 있어요. 그런 경우랑은 다른 거죠. 그런 경우는 그 남자가 뭐 나를 얼마나 깊이 생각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없지만, 나를 정말 진심으로 생각하는 남자라면 이 부분은 네가 조금 감정적으로 대하는 거 아니냐 라는 말을 겁없이 던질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 분을 만나야 내가 발전도 되고 얘가 진짜 나 진지하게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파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현명한 남자라면 지금 당장 너무 화가 났을 때는 그냥 조금은 부드럽게 넘기고 나중에 얘기를 하면 가장 베스트겠죠. 하지만 그 남자의 의도에 대해서는 여성분들이 그냥 단순히 자기가 답답하고 나를 조금 이해 안 된다는 식으로 몰아붙이는 건지 아니면 진짜 나한테 도움 되는 말을 해주고 싶어서 그런 건지 판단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